안녕하세요. 배드민턴에 관한 모든 것을 순식간에 알려주는 순삭민턴의 순삭입니다. 오늘은 제가 배드민턴 브랜드들마다 서포터즈 활동이 있는데요. 요넥스 같은 경우에는 요넥스 패널단, 빅터 같은 경우에는 빅 히어로, 트라이온에서는 트라이온리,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릴 키모니에서는 키모니 프렌즈라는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키모니 프렌즈 4년차 순삭이가 알려주는 키모니 프렌즈에 대한 소개와 어떠한 활동을 하고 있는지, 또 혜택은 무엇인지 낱낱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키모니를 알리고 홍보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키모니 프렌즈 활동을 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 키모니 프렌즈 네이버 카페에 가입, 두 번째는 자신의 블로그가 있어야 합니다. 키모니 카페에 가입을 하셨다면 여러분은 신규 프렌즈가 되었습니다. 키모니 프렌즈에는 활동에 따른 등급이 있는데요. 첫 번째로 가입을 하셨다면 신규, 두 번째는 일반, 성실, 우수, 특별 프렌즈가 있습니다. 키모니 등급별 활동은 네이버 카페에서 자세하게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단, 활동 부진을 하시게 되면 등급이 다운될 수 있는데요. 첫 번째, 성의 없는 포스팅, 두 번째, 포스팅 기준 미달, 세 번째, 활동 보고 누락입니다. 만약에 활동 보고를 못했을 경우에는 키모니에서는 약간 너그럽게 활동을 할 수 있도록 배려해 주기 때문에 개인의 사유가 있거나 하실 경우에는 미리 연락만 하시면 키모니에서 확인을 하고 누락을 막을 수 있습니다. 포스팅 기준은 키모니 카페에서 찾아보실 수 있고요. 포스팅이 처음이라서 어떻게 작성해야 되는지 고민이신 분은 짠! 순삭의 블로그에 놀러 오셔서 키모니 프렌즈라고 검색하시면 그동안 제가 남겼던 포스팅을 볼 수 있는데요. 포스팅과 똑같이 쓰실 필요는 없고요. 자신만의 색깔과 열정과 성의를 보여주시면 됩니다. 키모니에서는 월마다 지정된 용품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순삭이의 특별 프렌즈 용품을 공개합니다. 5월 용품에는 어떤 제품들이 왔는지 함께 보시죠. 짠!
물건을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키모니 용품들이 상당히 많은데요. 특별 프렌즈라서 물건이 많습니다. 첫 번째는 KSP930 무릎 보호대고요. 두 번째는 KSS501 M9 신상 양말입니다. 키모니에서는 다양한 신제품이 많이 출시가 되고 있는데요. 이번에 새로운 양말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 나왔던 키모니 양말과는 다르게 발등에 이렇게 키모니 로고가 새겨져 있는데요. 주로 발바닥에만 있었던 로고가 발등으로 디자인이 바뀌었습니다. 세 번째는 KGT 143 네오 드라이 그립입니다. 여름에 오버그립을 쓰면 미끄러운 경우가 있는데요. 이 네오 드라이 그립을 사용하시면 땀 흡수가 좋아서 기존에 사용하시는 오버그립보다 더 좋은 그립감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KSA 507 손목 밴드가 왔는데요. 이 물품은 특별 프렌즈라서 받은 물품이 아니라 매 월마다 그 활동 보고를 하는데 블로그가 아닌 다른 SNS에 활동 보고를 공유해 주시면 월마다 추첨을 통해서 다양한 상품을 주는데요. 이번 달에는 손목 밴드가 왔습니다. 무릎 보호대, 양말, 그립 중에서 두 가지 물품을 직접 착용해보고 포스팅을 남겨주면 되는데요. 작성한 포스팅은 키모니 카페에 활동 보고를 해주시면 됩니다. 끝으로 4년차 특별 프렌즈로서 주위에는 정말 재능 있는 분들이 많구나 라는 거를 느꼈는데요. 저 역시도 1년차 때 포스팅과 지금의 포스팅은 많이 달라졌다고 생각하는데 지금 키모니 카페에서 활동하고 계시는 특별 프렌즈 분들의 포스팅을 보면 사진 작가 같은 사진들과 작가 같은 글솜씨로 아주 멋진 자신만의 스타일로 포스팅을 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만약 이분들이 용품에만 관심이 있었다면 지금처럼 활동을 할 수 있었을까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용품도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것은 바로 배드민턴에 대한 열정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고 키모니 프렌즈 및 다양한 서포터즈 활동을 생각하고 계신다면 용품에 의한 활동이 아니라 내가 사용하는 브랜드의 제품을 이해하고 알아가시는 것에 초점을 맞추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프렌즈 활동에 대한 꿀팁을 한 가지 말씀드리면 키모니 코리아 카페에서는 신제품 출시 및 다양한 용품 리뷰 이벤트를 자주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참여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단 두 가지 조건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일반 등급의 프렌즈여야 합니다. 두 번째는 선착순입니다. 선착순이 중요한데요. 이벤트를 신청하기 위해서는 빨리 선착순으로 댓글을 달아주셔야 됩니다. 이벤트 글을 제일 먼저 볼 수 있는 방법은 바로 핸드폰에 알림을 설정해 주시면 되는데요. 키워드는 바로 키모니 러브입니다. 이렇게 설정을 해 놓으시면 키모니 러브 담당자 분께서 글을 올리실 때마다 새글 알림이 떠서 핸드폰으로 빠르게 알림을 보고 이벤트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키모니 프렌즈 서포터즈 활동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다양한 배드민턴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순삭!